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행복은 무엇이냐? 결코 부귀영화가 아니라 주님은 여덟 가지 그 blessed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돈에 관해서 말씀해 주시지 않으셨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행복은 심령이 가난한 마음, 그 마음, 그리고 온유한 마음, 애통하는 마음, 의에 주리고 목마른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 마음이 청결한, 청결한 그 마음, 또 화평케 하는 그런 마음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가 행복의 개념을 매주 지금 팔 주째 말씀드리지만 다시 정립을 해야 돼요. 우리가 뭐 학위를 따고 또 석박사 학위를 따고, 저도 이제 모르겠어요. 내, 내년에 저도 M, 어, 디민 과정, 목회학 박사 과정을 제가 신학, 신학 석사를 땄지만은 더 공부하기 위해서 과정에 좀 가려고 하는데, 공부하기 위해서지 그 스펙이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근데 그것을 자랑하죠. 요즘에는 박사학위가 없으면은 담임 목사 청빙도 안 돼요. 최소한 해외에서 박사학위를 따야 돼요. 전 결코 그거 반대입니다. 하나님은 스펙을 보고 쓰시지 않으셔요. 이 땅에서 스펙으로 성공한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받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행복의 개념을 바로 알고 이 땅에서 예수님께 쓰임받는 인생을 살다가 행복하게 살다가 주님 나라 가시길 예수님을 축원드립니다. 그것이 행복한 거예요. 오늘 행복의 개념을 주님께서 마지막으로 말씀해 주시면서요, 유일하게 세 절을 이어서 말씀해 주세요. 다른 건 다 한 절씩인데 세 절을 이어서 행복이 뭐냐? 정말로 행복하길 원하냐? 어떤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 의를 위하여 박해, 핍박을 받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 여기서 의는 우리가 신학적으로 또 여러 주석에서 나와 있지만은 대부분 신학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해요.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박해를 받는 크리스찬, 그 사람 정말 행복한 사람이다. 그리고 심지어는 오늘 성경을 통해서 큰 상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세요. 어떤 상이 있다라고요? 큰 상. 가장 큰 상.
예수님께서 정의하십니다. 가장 큰 상은 뭐냐? 우리가 하늘나라 가게 되면 주님 안에 상을, 상급을 받게 되는데 가장 큰 상을 받는 사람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박해를 받은 사람, 순교를 당한 사람, 주님께서 큰 상으로 갚아주시겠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건 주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는 민주주의 국가에서, 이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자유와 평화를 누리며 살고 있어요. 그러기에 현재 한국의 많은 크리스찬들은 핍박이라는 단어가 생소할 뿐입니다. 일제시대 때나 육이오 사변 때 핍박을 경험하지 못한 세대들이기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전 듣기만 들었죠. 할아버지가 어, 다락방에 숨어서 간신히 목숨을 구하고 육이오 때 죽을 뻔하다가 또 우리 장인어른은 몇 년이죠? 몇 년을 숨어 다녔죠? 이, 다 같이 이렇게 팀을 이루어서 싸우다가 거의 다 죽고 혼자 어떻게 살아남았는데 산속에서 칠 년이요? 칠 년인가? 그렇게 막 어려운 적이 있었어요. 그때요, 많은 크리스찬들이 핍박을 당했어요. 목뱀을 당하고 총살을 당하고 죽임을 당했습니다. 교회가 불에 타버리고 불에 다 불을 질러버리는 거예요. 그런 핍박 가운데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살았어요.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러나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를 믿는다고 핍박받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물론 저, 저 때 핍박을 받았어요. 부모님한테. 교회 다니는 것 때문에, 새벽기도 가는 것 때문에 일요일날, 주일날 일하지 않는다고 많이 혼나기도 했습니다. 아니, 평일날 일을 해야지 어디 교회를 가냐고. 어디. 다른 애들 다 봐라. 어? 너나 이때 경운기 몰고 일도 하고 부모님 도와주는 너는 어떻게 주일만 되면 쏜살같이 아침 등에 가가지고 하루 종일 하면 주말부터 일을 해야지. 그래서 제가 주일 아침만 되면 아침 일찍 일어나서 교회, 집, 집에, 집을 청소를 다 했어요. 깨끗이. 청소를 다, 부모님 청소를 다 해드리고 그리고 교회를 갔어요. 그리고 공부도 열심히 했습니다. 하나님 영광 가리지 않기 위해서. 그런 핍박이 있었어요. 담을 띄워놓고 교회 다녔습니다. 담을 띄워놓다가 다치기도 하고 그랬어요. 이 엉덩이. 네. 겨울에 넘다가 넘, 그 미끄러져가지고. 그렇게 신앙을 지켜 나갔던, 근데 저 세대보다 더 앞선 세대는 얼마나 더 힘들었겠어요. 여러분, 별 핍박이 없이 이 한국 땅에서 신앙생활 할 수 있다는 것에 여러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해야 돼요. 지금 내 이 삶에 대해서 불평할 수가 없어요. 감사해야 돼요.
핍박에 대해서 특별히 경험이 없는 신앙, 신앙의 성도들은, 크리스찬들은, 아, 목사님 무슨 핍박에 관한 마음에 와닿지도 않는데 핍박에 관한 설교를 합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 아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서의 신앙생활은 이렇게 평안하지만 지금 현재 세계 곳곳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온갖 모욕과 핍박을 당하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순교를 당하는 많은 크리스찬들이 있습니다. 우리 지방에 소속, 소속된 중국 선교사를 있다가 부여 중앙교회 담임으로 청빙돼서 오신 그 선교사님은 중국에 선교하려고 했는데 중국 그 정부에서 지령이 내려서 기독교, 한국 기독교 파괴하라 이거예요. 복음 못 전하게 하라 이거예요. 비밀 문서가 뭐 발견됐다고 하는데 그건 사실인지 모르겠지만 실제 그런 일이 있습니다. 공안이 나서지 않고 공안이 시킨 깡패들이 나서서, 공안이 아니죠. 왜냐하면 공안이 아 우리 교회를 일으켰다 하면은 어떻게 됐습니까? 중국 정부가 한 걸로 알, 알게 되잖아요. 종교 탄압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깡패를 시켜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선교사한테 이렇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너 빨리 한국으로 안 돌아가면 너 죽을 줄 알아. 너 얘, 너 복음 전 예수 예수 전하지 마. 너 그리고 네 자녀가 어느 학교 다니지? 또 너 뭐 둘째 자녀는 어디 어느 학교 다니지? 내가 다 알아. 너 자녀들 가만두지 않을 거야. 빨리 가. 그래서 좀 생명의 위협을 느껴서 다시 돌아오셨어요. 한국 오지선교협의회, 여러분 요즘에 그 사이트는 잘 열리지 않지만요. 저때 당시에는 사이트가 잘 열렸습니다. 지금은 로그인도 잘 안 되는, 안 되는데, 정탐사역인 여호수아 프로젝트 통계에 의하면 매년 약 오십 개국에서 십육만 명 이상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전하다가 순교를 당한다고 합니다. 연평균 기독교 순교자 거기서 통계를 낸 건데요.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보게 되면 이십만 명이 넘는 크리스찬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핍박을 당하고 순교를 당한다고 그렇게 통계를 내고 있어요. 현재 지금 이십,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십육만 명, 십오만 명 정도 이상이 정확하지는 않지만 통계에 의하면 이렇게 순교를 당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복음을 전하다가 핍박을 당하는 이 크리스찬들을 위해서, 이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그들의 필요를 채워줘야 할 책임이 있고, 또 그들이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전할 수 있도록 또한 육체적인 또 그 물질뿐만 아니라 또 우리가 가서 육체로 우리가 헌신하고 또 봉사해야 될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선교사님들과 또 그 핍박받는 현지의 목회자 성도들을 위해서 정말 같은 마음을 품고 함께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 마음 가운데 그냥 내 신앙생활, 나 앞으로 성공하는 것, 내 스펙 쌓는 것, 내 가정, 내 자녀, 내 아내, 남편, 오로지 내 가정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더 우리가 기도의 영역을 넓혀져서 해외에 있는 고통받는 우리 성도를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오늘부터라도 여러분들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 여러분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해 주신다고 했어요. 우리 교회도 우리가 교회 규모가 작기 때문에 두 선교사님 놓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데요. 뭐 많이 할 수 없지만 더 많아질 거라 생각합니다. 꼭 기억하셔서 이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또 어, 기독교 티비를 통해서 기도를 또 요청하는 분들, 여러분도 지티, 어, 지티라는 또 어, 큐티집이 있죠. 어, 거기 보면 선교사님의 기도 제목들이 나와 있고요. 또 여러 선교회에서 선교사님들이 간곡한 기도 제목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침례 교회에서는 침례신학 그 대학교 사이트 들어가게 되면 또 해외 선교회 연결 관련 사이트가 있습니다. 해외 선교회가 있습니다. 거기 보기, 보기 들어가게 되면 우리 선교사님들이 기도 제목을 올린 게 있습니다. 위급한 기도 제목들도 많이 올라와 있어요. 여러분들 위해서 같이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예수님 때문에 핍박을 받는 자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전하다가 욕을 얻어먹고, 오늘 성경 본문의 십일 절 이하 말씀 보게 되면 욕을 얻어먹고 어, 또 어, 갖은 수모를 당하고 더럽고 악독한 말을 어, 듣는 자, 어, 특별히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악한 말을 한다고 하죠. 그런 자에게 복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 저는 좀 초대교회사에 관심이 많아서 초대교회사를 좀 책을 읽고 여러 가지 이, 어, 초대교회사라고 어, 좀 오래된 책인데 어, 우리 신학교에서는 이분 책을 항상 보고 있습니다. 유스토 곤잘레스라는 분이 쓴 초대교회사라는 이 책인데요. <coughs> 이 책에 보게 되면 오십팔 페이지에 보게 되면 어, 우리 기독교인들이 어, 약 육십 년경에 네로 황제에 의해서 어, 핍박을 받았던 그 내용이 생세, 생생하게 아주 어, 나와 있습니다. 에이디 육십사 년 유월 십팔 일 날 로마에 대화재가 일어났습니다. 그 당시에 이 로마 황제에 소속된 그 시민들은 로마 황제가 일부러 불을 냈다라고 말을 해요. 그게 대부분 역사학자들이 이렇게 하고 예상하고 있지만 확실한 건 아니죠. 도시가 열네 구역으로 되어 있는데요. 칠 주야, 네, 칠 주야 사흘 동안 거의 다, 다 타버렸어요. 어, 로마가 이 도시가 열네, 열네 구역으로 되어 있는데 어, 열 구역이 소실됐습니다. 다 타버렸습니다. 딱 네 구역이 남았습니다. 신기하게 뭐냐면 이 네 구역 중에 두 구역이, 두 구역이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는 곳이에요. 많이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죠. 근데 뭐냐면 이 네로가 자기가 이 화재를 낸 거 확실하지 않지만 그것을 무마하기 위해서 그런 시민들의 그 오해를 사지 않기 위해서 뭐냐면 이 기독교인들에게 죄를 뒤집어 씁니다. 거짓말을 해서. 누가 불질렀느냐? 바로 이 두 구역에 있는, 봐라! 이 두 구역은 지금 불이 타지 않았지 않느냐? 이 사람들이 지금 로마 황제, 이 사람들은 하나님 섬기지 로마 황제를 신으로 여기지 않는다. 이 사람들이 불질렀다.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이 얼마나 이 네로 나중에 자살합니다. 네로 황제가 자살하는데 하나님의 심판이죠. 어떻게 이 기독교인들을 괴롭혔냐면 어, 일부러는 털옷을 덮어 씌우게 해서 개들이 찢어 죽이게 했습니다. 예. 실제 있었던 역사 사건이에요. 어떤 사람은 십자가형에 처해서 죽였습니다. 어떤 이들은 불을 질러서 밤에 등불처럼 밝히게 했습니다. 네로는 자신의 그 정원을 열어서 이러한 쇼를 연출하고 그는 마치 전차 경주자처럼 옷을 입고 그 전차를 타고 돌아다님으로써 원형 경기장에서 스펙타클을 연출하였다라고. 기독 그 아, 아무리 좀 어, 그 크리스찬 그걸 떠나서 인간이잖아요. 사람을 불 지르고 그 주변을 전차를 타고 돌아다니는 쇼를 하는 거예요. 이 외에도 여러 이야기 있지만 우리가 시간 관계상 다 말씀을 못 드려요. 정말 비참한 그런 고통을 당했어요. 여러분, 예수님도요, 정상적인 심판을 받고 예수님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수많은 거짓 증인들이 예수님을 모함했어요. 거짓으로 이 사람 저 사람이 모함해서 서로 막 엇갈렸어요. 그 의견들이. 너무 거짓말을 많이 하니까 이 사람 말이 옳은가 저 사람 말이 옳은가. 그 외에 사도들도 또 초대교회 성도들도 억울한 죽음을 당했어요.
오늘 성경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미리 말씀하시는 거예요. 거짓 모함을 당할 때도 있다. 그러나 참아라. 그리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여러분, 예수님에 관한 영화 보면 어떤 영화에는요, 핍박을 받는데 사도들이 웃어요. 네, 괜찮습니다. 너 죽을 수 있어. 네, 괜찮습니다. 전 부활하신 예수를 만났습니다. 너 처형당, 너, 너 죽일 수, 너 살릴 수도 있고 내가 죽일 수 있어. 괜찮습니다. 그 감독이 어떤 의도에서 얘기인지 알겠죠. 두려, 두렵지 않은 거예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나는, 나는 부활하니까. 안 된, 안 된다는 거예요. 죽여도 나는 산다는 거예요. 주님 우리에게 이런 믿음을 갖기를 바라, 바라다는, 바라신다는 거예요. 어떤 예수 믿으면서 어떤 어려움이 당해도 누구에게 다수로 모함을 당하고 또 미움을 당해도 믿음을 지키라는 거예요. 우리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런 고통을 당했는데 죽음까지 내세우면서까지 자기 목숨을 내주기까지 그렇게 신앙을 지켰어요. 그러나 우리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누구한테 미움 당할까 봐. 내가 어떤 한 공동체에 내 신앙 지키는 것 때문에 나에게 불이익이 올까 봐. 그게 두려운 거예요. 저 또한 고삼 때 야간 자립습 주일날 주일 빠지고 오라고 할 때 못한다고 했을 때 전교에서 혼자 빠따로 맞았어요. 믿는 친구들 다 주일, 주일 예배 안 갔어요. 그 친구들을 제가 정죄하는 마음은 전혀 없었어요. 그런 마음도 지금도 없고요. 그냥 제 신앙을 지켰어요. 고통이죠. 눈물이 나죠. 그러나 그 가운데 기쁨이고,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습니다. 아, 내가 승리했다. 내가 그래도 미움을 당해도 저 사람한테 미움을 당해 나는 승리했다. 초대교회 시대 때 순교를 당하신 스데반 집사님도 그러한 자였습니다. 그가 무리들에 의해 붙잡혀서 공회 앞에 섰을 때에 그의 얼굴이 천사와 같았다고 사도행전 육 장 십오 절 말씀에 기록합니다. 그는 곧 죽게 돼요. 그러나 그의 얼굴은 천사 같았다. 그리고 그는 결국 성 밖으로 내침을 받아 돌에 맞아 순교하기 전에 하나님 나라를 보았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 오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하고 잠자듯이 죽었어요. 잠자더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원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셔요. 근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신 걸 보셨다고 말합니까? 보았다고 말합니까? 보좌 우편에 예수님께서 서신 거예요. 누구 때문에? 스데반 집사 고통당하는 걸 보고 예수님께 직접 서신 거예요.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물론 예수님께서 스데반 집사를 구원할 수 있어요. 그러나 누군가의 순교자의 피가 필요하기 때문에 예수님과 같은 그 길을 걷는 사람이 있을 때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기 때문에 눈물 나고 마음이 아프지만 예수님께서 그 보좌, 보좌에 서셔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보고 계신 것입니다. 이건 놀라운 구절입니다. 우리가 그냥 지나쳐 볼 구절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순교를 당한 사람들이 있을 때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지 않고 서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핍박을 두려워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직장을 잃어도 또 심지어는 뭐 동성애 관련된 또 성, 비성경적인 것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너 직장 잃게 돼. 너 결국에는 너는 결국에는 이 직장 잃게 되고 너는 여기서 추방, 추방 당하게 돼. 협박을 하고 공격을 당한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네, 그렇게 하세요. 자유와 평화 넘치는 이 민주주의 한국 땅에 여러분들이 살아가지만 절대 나태하지 말고 우리는 주기철 목사님처럼 일사각오의 마음을 갖고 신앙생활해야 합니다. 또한 안인숙 사모님 같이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신앙의 자세를 가져야 해요. 핍박이 없을지라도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신앙생활을 꼭 해야 합니다. 선교사님들만 십자가의 길, 순교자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자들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저와 여러분들은 십자가의 길, 순교자의 삶을 항상 살아야 합니다. 왜요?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그분 살아계시고 하늘나라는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대표적인 목사님이 한경직 목사님은 한국에서 유일한, 유일하게 종교계의 노벨상이라 불리는 템플턴상을 수상했습니다. 사실 템플턴상도 어, 프리메이슨에 의해서 그렇게 했다고 얘기도 하기도 하는데 확실하지 않습니다. 어, 뭐 중이든 누구든 뭐 스님이든 다 받는 상이거든요. 어쨌든 간에 유명하다는 이 템플, 템플턴상을 어, 받을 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유월에 어, 한경직 목사님 이런 고백합니다. 먼저 저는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나는 신사참배를 했습니다. 이런 죄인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 사랑하고 축복해 주셔서 한국교회를 위해 일하도록 이 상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죠. 여러분이 잘 아는 한경직 목사님 신사참배한 사람, 신사참배한 사람입니다. 그럼 이 목사님은 평생 그것을 마음에 안고 그렇게 살고 빚진 마음으로 목회를 열심히 하신 거예요. 베드로도 마찬가지죠. 예수님, 내가 정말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절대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했던 베드로는 예수님을 끝끝내 부인하고 예수님 곁을 떠났습니다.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고 그가 회개, 회개한 이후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다시 예수님의 제자로서 사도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데, 그러나 베드로 마음속에 예수님을 부인한 일과 그 예수님 마음을 아프게 했던 그것을 평생 마음에 안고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게 우리는 항상 가짜가 아닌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려고 힘을 써야 합니다. 어떤 환난과 핍박이 와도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앞일은 모르는 거예요. 역사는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 치 앞을 알지 못해요. 어떤 어려움이 한국 땅에 올지 모릅니다. 제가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어려움이 우리에게 닥쳐올지 몰라요. 우리는 항상 핍박이 없을지라도요, 항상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신앙 선배들의 이 모습을 보고 나 믿음을 지키겠다. 내 생명을 걸고 믿음을 지키겠다. 저를 따라서 마지막으로 고백드릴까요? 선교사님만 따라합시다. 선교사님만
선교사님만
순교자의 길을 걷는 것이 아니라
순교자의 길을 걷는 것이 아니라
나도 그 길을 걸어야 한다.
나도 그 길을 걸어야 한다.
항상 이런 마음을 가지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들 황현희 목사님처럼 평생 마음에 죄책감을 가지고 살지 않아요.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는 제자가 되십시오. 정말 턱걸이 하듯이 어렵게 그냥 불타는, 불타는 가운데 구원받는, 간신히 구원받는 자 되지 마시고 우리 모두 믿음을 지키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길 바랍니다. 큰